네, 그랜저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이렇게 공개되는데요. 이천십육 년 십일월 출시된 육 세대 그랜저 아이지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됩니다. 변속기는 이제 버튼식을 채용했고, 보시면 paddle shift도 이제 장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powertrain의 이 점 사 리터 하이브리드 엔진과 육 단 자동 변속기, 이 점 오 리터 세타 쓰리 가솔린 엔진과 이제 팔 단 자동 변속기를 맞물릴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삼 점 영 리터의 람다 투 엘피아이 엔진과 육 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삼 점 삼 리터 람다 투 가솔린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릴 것으로 보여지네요. 이제 그랜저의 덩치를 키워가지고 이제 과거 모델 못지않은 이제 준대형 세단으로서의 이제 모습을 다시 보여주는 듯하게 보이는데요. 보시면은 디자인이 페이스리프트 치고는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커뮤니티 반응도 인터넷에서 반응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되게 날카롭고 예전 그랜저보다 좀 더 이제 뭐랄까요, 이제 디엔팔 쏘나타 그리고 이제 아반떼 페이스리프트 못지않게 굉장히 좀 충격적이고 되게 혁신적인 모습을 딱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많이 팔릴 것 같은데요, 이건. 현대차가 늘상 그래왔던 것처럼 처음 봤을 때는 디자인이 좀 되게 꾸려 보이고 허접해 보이는데 막상 또 길에서 많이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제 또 엄청나게 많이 팔리거든요. 그게 또 장점인 것 같습니다.